안녕하세요. 들리시나요? <laughs> 네. 네, 저는 벤자민인성영재학교 2기 김은비입니다. 제가 벤자민인성영재학교에 입학하기 전에는 저에 대한 진로에 대한 고민이 많았었던 것 같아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공부가 잘 되고 있는지, 똑같은 쳇바퀴만 돌아가는 그런 하루가 계속 느껴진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벤자민인성영재학교에서 진로를 찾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 문서를 한번 볼게요. 이게 혹시 어떻게 조그맣게 할까요? 네, 저는 벤자민인성영재학교 2기에 들어와서 다양한 활동과 진로 탐색이 저에게 있어서 큰 도움이 되었었는데요. 저는 일단 공부만 해왔던 저의 지루한 일상에서 벗어나고 싶어서 닥치는 대로 다양한 활동들을 한번 경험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저는 일단 한국을 알리는 여고생이라는 이름으로 프리저를 알리는 한국의 아름다운 우리의 인사를 알리는 캠페인이었어요. 그래서 한복을 입고 여행을 다니면서 이렇게 프리절이라는 캠페인을 진행하기도 하였었고요. 그리고 또 바른 역사를 알리고 싶어서 위안부 할머니들에 대한 이야기를 담은 뮤지컬 활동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온에어 강연을 아까 방금 육동현 학생과 함께 강연도 진행을 했었어요. 그리고 저의 이야기를 담은 인성 스피치를 담아서 국회 인성 스피치 대회에도 나가기도 했었었고요. 그리고 청소년 국제교류활동이라고 여성가족부에서 지원하는 터키에 가서 터키 청소년들과 국제교류를 할 수 있는 경험들도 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다양한 활동과 진로 탐색을 통해서 제가 다양한 무한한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당연히 공부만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다양한 일들도 내가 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게 되었었습니다. 그리고 꿈이란 직업이 아니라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가 벤자민에서 제가 얻은 큰 중요함이었는데요. 저는 항상 내가 어떤 사람이 돼야 될까라는 생각을 했었었는데 벤자민인성영재학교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꿈을 안겨주는 사람이 되고 싶었어요. 꿈이란 사람들에게 있어서 제2의 인생을 살게 해주는 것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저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선생님 또는 작가 또는 강연가 등 다양한 직업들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저는 벤자민 인성영재학교를 졸업하고 난 후에 일반 고등학교로 복학을 했어요. 공부를 잘 하기는 했었지만 전교 1등을 한 번도 해본 적은 없었습니다. 근데 전교 1등을 3년 내내 꾸준히 지속을 해왔고요. 그리고 다양한 스펙 활동들을 하게 되었는데요. 예전에는 정말 책상에 앉아서 공부만 했었던 저라면 다양한 활동들을 통해서 저의 공부를 더 업그레이드 시키고 싶었어요. 그래서 또래 상담이라는 상담 동아리 회장을 맡게 되면서 저희 학교에서 전 분야에서 올 1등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저의 말하기 능력이 많이 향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문과라고 해서 문과대회만 나간 것도 아니고 드론 코딩 대회라는 대회에도 나가서도 1등을 하게 되었어요. 사실 모든 대회에 나가서 저는 다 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열심히 노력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60여 개 정도의 수상을 하게 되어서 수시로 갈 수 있을 정도로 좋은 생기부가 완성이 되었었어요.
그래서 저는 수시를 올 합격하게 되었는데요. 전교 1등을 항상 했었고 수상도 60여 개가 됐었고 해서 올 합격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한 가장 중요했던 면접이었는데요. 면접에서 제가 왜 복학을 했는지 많이 궁금해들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당황스러워하지 않고 저는 잠시 1년 동안 저의 진로를 탐색하기 위해서 다양한 진로 활동을 하면서 대안학교에 다녀왔다라고 당당하게 말씀을 드리고 저의 이야기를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면접관들이 너무 좋아하셨어요. 이렇게 목표를 찾고 이런 목표를 가지고 있는 학생이 교대에 진학을 하면 오히려 더 학생들에게 좋은 영향을 미칠 것 같다는 말씀도 많이 해주셨고요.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서울교대 국어교육과에 합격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꿈은 저에게 있어서 초등학교 선생님이고요. 왜냐하면 저는 초등학교 아이들에게 꿈을 안겨주는 사람이 되고 싶었어요. 많은 사람들에게 꿈을 안겨주는 직업이 있어서 선생님이 가장 적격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리고 선생님을 통해서 작가 활동을 하고 싶어졌고, 제가 요즘 가장 좋아하는 게 미술 활동입니다. 벤자민에서 저의 무한한 가능성을 알게 되었고, 나는 뭐든지 할 수 있어 라는 생각으로 지금 대학교에 들어와서는 제가 좋아했던 <laughs> 미술 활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술을 배우고 있고요. 그리고 동화책을 하나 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초등학교 선생님이 되어서 아이들에게 있어서 동화책으로 어려운 이야기를 전달해주고 싶었습니다. 인성이라든지 진로라든지 환경이라든지 아이들에게 있어서 어렵고 무거운 주제일 수 있는 것들을 동화책으로 담아서 아이들에게 쉽게 풀어내는 동화책 작가가 되고 싶다는 생각도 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가 꼭 여러분들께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여러 개의 우물을 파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전에 저는 그냥 공부만 하나만 하면 잘 되겠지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벤자민 활동을 통해서 여러 개의 우물을 파고 여러 개의 활동을 하다 보니 그게 결국 크고 넓은 우물로 이어지게 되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있어서 지금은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내가 어떤 진로를 선택해야 되는지 고민이 되실 거예요. 근데 내가 가장 좋아하고 내가 관심이 있고 내가 잘하는 일이든 뭐든지 해보다 보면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가장 재밌고 하고 싶은 일들이 생길 거라고 생각됩니다. 네, 지금까지 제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